예, 파트 사입니다. Old problems, 오래된 문제점이라는 겁니다. 근데 new players, 새로운 플레이어들이 들어왔어요. Nova Scotia, province of just over one million people, 예, 백만 조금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province인데 is Canada's top seafood producer. 어, 캐나다 제일의 해산물 생산하는 주입니다. With annual exports valued at, 연간 수출 금액이 얼마로 평가되느냐면 at two point six billion Canadian dollars or one point eight U S dollars. 이거요. 연간 수출 총액이 얼마로 평가되느냐 하면 미 달러로요. 백 이거 일 billion이 십억이니까 십팔억 달러요. 십팔억 달러로 평가가 됩니다. Largely because of lobsters. 주로 해산물 중에도 주로 랍스터 때문에 이런 실적이 올라간다 이거죠. In the seventeen hundreds, 천칠백 년대 the Mi'kmaq, Mi'kmaq가 뭐니? An indigenous group on Canada's east coast. 캐나다 동부 해안에 살던 원주민 그룹이 이제 미크마크인데 signed treaties with the British colonial government. 영국 그 식민 통치 정부와, 그러니까 영국의 왕실이겠죠. 사실 영국의 왕실과 여러 협정을 체결했습니다. Signed treaties, 여러 협정을. Promising them. 근데 영국 왕실이요. 영국 정부가 약속하는 겁니다. 이 미크막, 이 원주민들에게 에, 권리들을 약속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권리들을 to hunt and fish. 에, 사냥하고 그 다음에 들판에 가서 이거요. 에, 사냥도 하고 그 사슴도 잡고 그 다음에 물고기도 잡아라 하고 그 권리를 그런 권리를 원주민한테 약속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협정에 서명을 한 겁니다. For the seasonally nomadic Mi'kmaq, 이 미크막 이 원주민들은요, nomadic입니다. Nomadic. 그러니까 그 뭡니까? 그 집에 머물러 있지 않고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그런데 계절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그 nomadic, nomadic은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여러분 다 아는 단어인데 지금 지금 우리말이 얼른 생각이 안 나네요. 그렇게 이제 철 따라서 아, 그렇게 또 떠돌아다니는 아, 그런 사람들인데, 뭐 몽고에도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고 뭐 축산업 뭐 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죠. 그런 원주민들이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건데 nomadic, 예, 그러니까 뭐 중동에서 베두인족들도 이제 그 노마드고요. 우리말로 쓰는 노마드 하면 다 알긴 알죠. 무슨 뜻인지. 예, 자꾸 이리저리 다닌다 이거죠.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하여튼 그래서 계절적으로 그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이, 이 사람들한테 that meant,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hunting inland 부사입니다. 내륙에서 헌팅하고요. During the winter, 겨울철에 and moving to the coast to fish in the summer. 여름에는요. 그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 해변으로 이동한다는 걸 뜻했습니다. Canada didn't recognize those rights for decades. 그런데 캐나다가요, 이러한 권리를요, 수십 년 동안 인정하지를 않았어요.
As various uh, fisheries and regulations were established. 그 여러 가지 fisheries and regulations were established. 여러 가지 fisheries는 아까 나왔지만 fishery는 어장이라는 말입니다. 여러 가지 어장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규정들이 설립이 되면서 설립이 되는 동안에 그러니까 어장도 여러 가지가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규정도 다양한 여러 가지 규정들이 만들어지는 동안에, 이게 이 조합이 조금 뭐 어색하지만 그러나 하여튼 뭐 그렇게밖에 해석이 안 되네요. 여러 가지 어장과 and regular 그리고 규정들이 확립이 되는 동안에 캐나다가 이런 권리, 원주민들의 권리를 인정을 안 했습니다. Including the banning of lobster harvesting during the summer. 그 중에는 이것도 있었다는 거죠. 예, 그 금지가 안 된 게 금지하는 거요. 예, 금지하는 거 이게 빠져 있었는데 banning 금지하는 거죠. Lobster harvesting, lobster 잡는 거 during the summer, 여름철에 lobster 잡는 거 금지시키는 것도 그, 예, 그 해당이 안 됐었습니다. The summertime restrictions were successfully challenged in the nineteen nineties. 이 여름철 이 제한이요. 여름철에는 예, 이거 잡지 마라, 랍스터를 잡지 마라라는 것이 성공적으로 예, 도전되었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in Canada's highest court, 캐나다 대법원에서란 말이죠. 대법원에서. 아, 이걸 알아야 되죠. 대법원에서 도전되었다는 말은 누가 소송을 제기했다는 겁니다. 그거 위법입니다. 그거 왜 여름철에 못 잡게 합니까? 라고 누가 소송을 했어요. 그것이 성공했다는 겁니다. 소송을 해서 successfully challenge 하니까 성공했다는 겁니다. 대법원에서 누가 승소했다는 거예요. 누가 승소했니? By a Mi'kmaq fisherman. 어떤 한 미크맥 원주민 어부가 승소한 겁니다. Who had appealed illegal fishing charges. 이 양반이요. 이거 호소를 한 겁니다. 어필 했는데 호소 또는 항소했는데 illegal fishing charges. 이 불법적인 어업 혐의에 대해서요. 자기한테요. 경찰이 너는 불법으로 어업을 했으므로 벌금 뭐 오천만 원 내라 이런 혐의가 자기한테 씌워졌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필을 한 겁니다. 항소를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대법원에 가서 이겨버리니까 이제 상황이 달라졌다. The Canadian Supreme Court in nineteen ninety-nine, 구십구 년에 캐나다 대법원이 ruled 다음과 같이 판결했습니다. Treaty rights allowed indigenous people, treaty rights 협정 권리가 이 영국 정부하고 원주민들 사이에 체결한 협정에 의한 권리들이 indigenous people 원주민들이 뭐뭐 하도록 허용한다라고 판정을 했어요. To fish during the summer, 여름철에 이 랍스터를 잡도록 and earn a moderate livelihood, 그리고 이거 여름철에 고기를 잡아가지고 moderate livelihood, earn a livelihood 하면 돈을 버, 버는 겁니다. 돈을 버는데 형용사가 moderate예요. 적당한 수준의 적당한 수준의 돈을 벌도록 그렇게 허용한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이 대법원 판사들이 그 천칠백 년대 뭐 이런 때 옛날에 협정 가져와 봐 그래가지고 다 보고 나서는 어떻게 판결했냐면 좋아, 원주민들이 여름에도 잡을 수 있어. 물고기 잡을 수 있고 랍스터 잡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를 통해서 적당한 수준의 생활비를 벌 수 있다라고 판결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the never, the court never defined, 이 대법원이요 결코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정의한다는 말 확실하게 밝히지 않았다는 거죠. What a moderate livelihood meant. 이 적당한 수준의 생계가 meant what, 무엇을 의미하는지, 적당한 수준의 그 생계를 유지할 수 있다는데 그 적당한 수준이 무엇인지를 정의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으로써 결과입니다. Leaving that up to, 그것을요 누구한테 맡겨놓아 버렸냐면 to the federal government, 연방 정부한테, 정부 행정부에게 그 해석을 맡겨놓아 버린 겁니다. 이거요. Up to, 누구한테, 예를 들면 it's up to you, 그것은 누구한테 달린 거다 이거죠. 그것을 연방 정부에 달린 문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The government, however, 그런데 캐나다 정부가요, has only gone as far as, 어느 정도까지만 갔다는 겁니다. 다음 하는 정도까지만 진도를 보인 거예요. 연방 정부가 어디까지만 멀리 갔냐면 granting individual lobster licenses to, grant는 부여하는 겁니다. 그냥 주는 거예요. 주는 겁니다. 개별적인 랍스터, 랍스터 포획 허가증을 to indigenous groups, 이거 원주민 그룹들한테 주는 거. 그까지만 갔어요. 그 라이선스만 줬어요. 이, 이 allowing them 하니까 이, 이 allow, allow의 사실상의 allow는 뭘 꾸미냐면 이 라이선스를 꾸미겠죠. 이 라이선스들이 그들이 뭐뭐 하도록 허용해주는 라이선스입니다. 이 라이선스가 그들이 to catch lobsters in the summer, 여름철에 랍스터를 잡을 수 있도록 허용하는 그런 라이선스를. 반면에요, 연방정부가 limiting commercial sales, 상업적인 판매는 금지시켜 놨어요. To lobsters, 어, 무엇한테 그 제한했냐면 to가요, sales to가 아니고 limit, limit에 걸려요. 그래서 상업적인 판매를 제한했는데 뭐, 그 누구한테 제한을 한 거냐면 to lobsters, 이 랍스터들에게 들에게 들에게 제한을 한 겁니다. Harvested during the illegally legally permitted fishing season. 합법적으로 합법적으로 허가된 fishing 시즌 동안에 잡힌 잡힌 랍스터에 대해서 대해서 그 상업적인 판매를 제한하는 겁니다. From November to May. 십일월에서 오월 달까지, 그러니까 뭐 겨울철이라고 할 수 있나요? 겨울과 봄 이때까지, 그때가 이제 합법적으로 허용된 fishing 시즌인데 그 기간 동안에 합법적인 이 fishing 시즌 동안에 잡힌 이 럽스터에 대해서 아, 럽스터에 대해서 상업적인 판매를 제한한 겁니다. 그것은 그것을 제한하면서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아니지만은 한참 동안 이랬다는 거죠. 일단은요.
Uh, commercial fishing boats docked at the Matagan Marina in Nova Scotia. 상업적인 어선들인데 어디에 정박해 있습니다. 예, 마리나, 이 marina에 marina가 이렇게 뭐 어선이라든가 요트라든가 그 정박한 장소를 우리가 marina라고 그러죠. marina에 지금 정박해 있습니다. The, the sorry, piecemeal approach angered indigenous fishermen. 그래서 이와 같이 캐나다 정부에요, 이 조각조각 아주 파편적인, 종합적이지 아니고 파편적인 이런 접근 방법이 원주민 어부들을 화가 나게 만들었습니다. Who cite, 이 원주민 원주민 어부들은요, 무엇을 인용했느냐, 무엇을 언급한 거냐 하면 ancestral rights, 조상의 권리를 인용한 겁니다. 조상의 권리를 언급했어요. To make a living, 이거요, 생계를 유지하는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권리를 어, 언급한 겁니다. Selling summer lobsters, 여름철 랍스터를 팔아서 팔아서 make a living 하는 겁니다. 여름철 랍스터를 팔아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조상의 권리를요. 어, 반면에 the non-indigenous were unhappy. 근데 비원주민들, 비원주민들 예를 들면 백인들이요. 백인들 전부 다 were unhappy. 굉장히 기분이 나빴어요. 왜냐? They say, 그들 주장에 따르면 that's 그들 주장에 they say that 뭐라고 말하느냐면 summer fishing, 여름철에 이 잡아버리는 것은요, depleting, deplete 고갈시킨다는 아주 유명한 동사죠. 랍스터 stock을요, 랍스터 이 재고를 랍스터 재고를 고갈시킨다는 겁니다. 뭐 재고라고 그러긴 좀 뭐하지만 이 랍스터 자원을요, 자원을 그러니까 뭐 저 조그만 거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자원을 고갈시킨다는 겁니다. 여름철 잡아버리는 것은 and hurting their livelihood. 그래서 자신들의 생계를 해친다는 겁니다. 백인들은 그러면 뭐 먹고 사니? 여름에 이거 원주민들이 다 조그만 것들 다 잡아버리고 그 엄마 그 랍스터도 잡, 잡아버리고 그러니까 어떻게 사느냐 이거죠. The government of Canada has basically walked on tippy toes. 캐나다 정부가 근본, 근본적으로 그동안에 계속해서 걸었는데 on tippy toes 하면 tippy toes 하니까 tip이 이제 끝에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발가락 끝으로 걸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끝으로 걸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하면서 조심하면서 조치를 취했다는 거죠. 현재 완료로 그동안에 근본적으로 굉장히 살얼음 걷듯이 했다는 겁니다. Around indigenous folks, 이 원주민 주위를요, 살살 원주민 비위를 거슬리지 않으려고 살살 발가락으로 겨우 걸었다는 겁니다. From the very beginning, 맨 처음서부터. 근데 from이 안 좋아요. 왜 안 좋을까요? 동사를 보세요. 동사 시제가 뭔지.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는요, from하고 하면 안 됩니다. 이거 since 하셔야 돼요. since요. 왜냐하면 현재 완료가 그때서부터 지금까지예요. 근데 from하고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since는 이래로라니까 이래로라는 이 일본 일본 말인지 중국 말인지 몰라도 이래가요. 이것이 그때부터 지금 언제까지 두 시간대를 연결하는 게 이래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부터하고는 달라요. 그래서 이 from 하려면 앞에가 단순 과거라 돼요. 과거. 언제부터 뭐뭐 했다. 그래요? 네, 그래서 since로 바꿔야 됩니다. Since the beginning. 맨 처음서부터 지금까지 계속했다 했다는 겁니다. Since가 두 시간대를 연결하는, 그래서 완료 시제와 아주 궁합이 딱 맞는 단어입니다. 라고 켄 코츠가 말하는데요. Historian 역사학자고 who studied indigenous fishing rights. 원주민들의 이 어업권을 그동안에 계속해서 연구해온 사람입니다. They have been very, very cautious about, 그들은요, 매우 매우 조심스러워했다는 겁니다. About enforcing much on the First Nations. 예, 많은 것을 그 법 집행하는데요. 법 집행하는데 굉장히 조심해 왔다는 겁니다. 예, 이 First Nations, 이 원주민들한테 법 집행. 그러고 보니까 they는 정부겠죠. 정부가요, 예, much, much legislation, 많은 이런 법 규정을 원주민한테 법을 적용하는 데서 굉장히 몸조심을 했다는 거죠. The Sipekne'katik First Nation opened its commercial fishery. 이 원주민들이 자신들의 맨 첫 번째 상업적인 어장을 어, 어장을 그 개설했는데요. In Clare에다가 이천이십 년에 pointing to the treaties, 이 협정들을 가리키면서, 그 협정들을 보라니까 하고 가리키면서 에, 이거 fishery를 오픈을 했는데 어떤 협정이냐면 that predated the formation of Canada. 캐나다 형성되기 이전입니다. Predate 하면 타동사로 무엇을 앞선 겁니다. 캐나다라는 국가 형성보다도 그 이전을 그 이전을 그, 그 앞섰던 협정들이요. To claim a right. 왜 그것을 가리켰느냐 하면 point 가리키다인데 그것을 보세요 하고 뭐 하기 위해서냐면 to claim a right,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요. To catch and sell lobster, 랍스터를 잡아가지고 판매할 수 있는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 throughout the year 하니까 일 년 내내 여름철에도 하겠다는 겁니다. Chaos ensued. 혼란이 그 뒤를 따랐어요. Ensue 자동사로 뒤를 따르다죠. 혼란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 Commercial fishermen dumped lobster. 상업적으로 이제 어부잡이 하는 사람들이 랍스터를요 던져버렸어요. Caught by uh, Sipekne'katik, 이 원주민에서 잡은 이 원주민이 잡은 이 랍스터를요 상업적인 이 어부들이 던져버렸어요. Back into the ocean. 바다 바닷속으로 다시 한번 던져버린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commercial fisherman은 문맥으로 보면 백인인 것 같아요. 백인들이 이, 이 원주민들이 잡은 그것들을 이제 뭐 샀든가 어쨌든가 했는데 그것들을 항의의 표시로 왜 원주민이 이렇게 어린 어린 랍스터를 잡고 뭐 이러냐 그런 식으로 이제 하면서 바닷속으로 쏟아버린 거죠. 정부에 대한 항의입니다. Lobster pounds where they stored their catch were set on fire. Lobster pounds, pounds가 여기서는 명사네요. 랍스터 보관소요. Where they stored their catch.
그들이 이 fisherman들이 fisherman들이 그들의 그 잡, 잡은 것을 보관하는 그런 랍스터 보관소가 was set on fire, 방화되었습니다. 거기에다 누가 불을 질러버렸다는 거죠. 랍스터 보관 창고에다가 불을 질러버렸어요. The indigenous fishermen accused their white counterparts of, 그래서 이 원주민 어부들이 그들의 백인 어부들, 상대방이니까 어부란 말이죠. 여기서의 fisherman, 백인 어부들을 비난했습니다. 뭐뭐 했다고요? Of being racist. 인종차별주의자들이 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잘못 지금 해석했죠. 왜냐면요. You are being You are being a racist 또는 뭐 racist. You are being a racist. 뭐 a racist 하는 게 일반적이지. 그죠? 예, 이 비동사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요. 너는 지금 인종주의자가 돼가고 있다가 아니고요. 그런 행동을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you are being stupid 하면요. 너는 지금 원래 멍청한 게 아니고 너는 천재인데, 여러분 천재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지금 멍청한 짓을 하고 있다는 you are being stupid 이렇게 해요. 예, 그런 being racist입니다. 그들이요, 이 인종차별주의자의 행동을 하고 있다고 백인 어부들을 비난했다 이거죠. 다음에요. Shelly Paul, a lobster fisher, a lobster fisherman인데 from the Sipekne'katik group, 이 원주민인데 arriving at Saulnierville, 이 wharf, 이 선창에 도착을 하고 있습니다. After hauling traps in Saint Mary's Bay. 아, 이 Saint Mary's Bay에서 trap을 trap을 이렇게 끌어낸 후에, haul은 끌어내는 거죠. 끌어내는 거. 어, 이사 갈 때요. 이사 갈 때 이제 haul 해가지고 아, 그, 아, 그, 그 거기에다 전화 걸어가지고 이제 그 예, 조그만 차에다 막 싣고도 이사 다니고 그러죠. 하여튼 이 haul이라는 게 운송하다 뭐 이런 건데 trap을 trap을 여기서 끌어낸 건데요. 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 trap을, 그러니까 이 랍스터를 잡, 잡았다는 말입니다. Trap은 예, 이거고요. Trap. 이런 덫이, 덫이라는 말이 여기서는 덫이라는 말이 이거 개 잡을 때 사용하는 걸 말하죠. 예, 그래서 에, 이거 Saint Mary Bay 바다에 나가가지고 랍스터를 잡은 다음에 에, 이거 그 부두로 선창으로 돌아왔다는 겁니다. 지금요. 이 사람이. 예, 그래서 traps가 예, 여기서는 이 말이고, 예, 거기까지요.